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피치고요. 옆에 있는 사람은 별별이가 아니라 누구죠?
새로운 게스트 예! 예술이!
<laughs> 네, 비비고요. 예, 일단 제가 약간 했던 게 있는데 이게 오늘부터 선생님이라고 하는데 이게 처음부터 없어요.
처음부터 합시다. 이거 이어서하기 누르지 마요.
일단 이어서 할게요.
강제 시작해요.
안 돼.
네.
그러면, 아, 그러면 이제까지 했던 거 날라가는데.
음.
아, 할까요? 말까요?
네네네. 궁금해요. 처음이 어떻게 생긴지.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궁금할 것 같은데요.
엥. 뭐하지? 어떻게 하지? 그러면, 음, 네가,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보여주기 위하여 저 기꺼이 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음,
저라면 하겠습니다.
저장되나? 안 돼! 자, 헤이즈를 일단 이동하도록 할게요. 반갑습니다. 교육원 회의를 시작하죠. 이번 주 첫 학기 첫 시작인 만큼 수업은 담임 선생님들의 재량에 맡기겠습니다. 자유롭게 시간표를 작성하며 학생들과 탐색하고 적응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세요. 그럼 마음 편하게 시간표를 짤 수 있겠군요. 리피치 선생님은 시간표 계획 세우셨어요? 과묵하시네요. 후후. 그럼 저는 수업 준비하러 가볼게요.
리피치 이름 어떻게 해?
어? 잠깐만. 초기화 된 거 맞아? 아, 아, 초기화 된 거 맞네. 자,
이름은 그대로지.
일단 이거 설명도 안 나오고 하고, 그 다음에 설명 내가 들어봤는데 그 아무것도 이해가 안 돼. 그래서 보면서 하는 게 일단 이렇게 막 이렇게 휴, 스트레스가 불, 있거든. 이 스트레스 많이 쌓이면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스트레스 풀려면 명상과 체육과 영화 감상 등등을 해야 하는데 학업 일단 많이 있어. 그다음 이쪽에 보면 음? 어, 원래 거랑 비슷 똑같은데? 아! 내가 올린 거는 다 이거 만 있는데 내가 올린 거 맞나? 아니네.
예슬이 누구야? 예슬 원래 있었던 거야?
어. 얘가 일 등으로 잘하고 얘가 이 등, 얘가 삼 등, 아 얘가 삼 등, 얘가 사 등이야.
어떻 근데 얘는 딴 사람들이야?
이거 그거야. 그 뭐야, 학생.
아,
일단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어,
신...
음, 음, 영어, 아니야, 수학, 수학. 자, 그리고, 아, 아니다. 여기에 모의재판, 그리고 이거는 체육. 그리고 칠 교시에는 첫날이니까 다 기계하래.
기가가 뭐야?
집에 가라는 뜻이야. 집에 가. 자, 가자.
아, 칠 교시랑 팔 교시 집에 간 거야?
응. 근데 내 자습을 할 수도 있어.
음, 누가 일 등이라고?
예.
음, 다음 이 등은?
검은 머리. 예.
삼 등은?
예.
알았어. 그 다음부터는 말 안 할게. 너무 공부했어.
근데 얘들이 공부를 안 할 수도 있어. 얘가 얘 조, 얘처럼 졸거나 책을 보거나 이렇게 낙서를 하거나 얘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거나 이럴 수도 있거든.
일 교시 안 해, 왜?
이거 내가 모의 재판 시간이잖아. 재판 같은 걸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거야.
그거 육 교시에 넣었잖아. 칠 교시.
아닌데. 오 교시에 넣었어, 그거.
근데 왜 일, 이 교시 안 해?
일, 이 교시 했어. 빨리 가는 거야, 그냥.
어, 어, 어.
어, 이건 뭐지? 학생 주임이 찾아왔습니다. 리피치 선생님, 어제 신입들과의 첫 수업을 해보니 어땠나요? 음, 괜찮았습니다. 좋은 출발이군요. 그럼 신입생과의 첫 학기를 축하하는 뜻으로 웰컴 선물을 해드리겠습니다. 학생 주임에게 우유, 차, 사탕 한 개씩을 선물 받았습니다. 어, 이걸로 스트레스 내릴 수 있어. 존경도 있고. 어, 이번에는 활동 같은 거를 많이 해보자.
다 해.
다 할 수는 없어. 생물도감, 애니메이션, 우주, 어, 우주탐구 한번 해볼까? 뭐 이제판 어제 했으니까 우주탐구 해보자. 그리고, 음,
영화 감상해봐.
애니메이션. 갈구야. 어, 잠깐만. 국어, 거꾸로 탐구, 수학, 영어, 탐구.
왜 이렇게 해?
그냥 다 막 하는 건데.
그렇게 하면 어떻게 돼?
뭐 그렇게 되겠지.
선생님 부탁드려도 될까요? 기한. 다음 주 화요일 수업 직전. 어, 탐구가 플러스 십 퍼센트 해야 하고 스트레스가 육십이어야 해. 이렇게. 어, 이게 가상현 경형. 오. 이거는 건축 모형. 이런 거구나. 이거는 과학수사. 증거물을 찾고 이러는 거야. 이거는 모의 국외. 옆으로 좀 가줄래? 부담스러워. 우주 탐구. 이거는 애니메이션. 애니메이션을 직접 만들고 있어. 얘는 그림을 못 그리네. 공부를 잘하는데.
얘는 정말 잘 그려요.
어, 얘는 정말 잘 졸아. 일단 자습 열심히 하도록 하여라. 오호, 자습을 열심히 하도록 하여라. 열심히 탐구도 해. 탐구 퀘스트 받았거든. 탐구하자고 했으니까 일단 너희들은 탐구다. 오늘은 탐구만 한다. 가자. 수학. 탐구. 어, 지금 모르겠구나. 그래. 일단 다음 시간에 수학 올빵이다. <laughs> 오, 육, 칠, 팔. 두 개만 더. 십! 예! 십 됐어. 어, 야. 누가 낙서하래! 야! 야! 주의! 수업 태도 주의하도록 해! 열심히 탐구하렴. 자지 마. 얘는 뭐, 언제 잠을 잔 거야? 탐구 많이 오르겠다. 탐구 많이 올랐다. 보자. 이제 탐구는 했으니까 이제 수학이다.
일단 휴식도 조금 줘야겠지? 그러니까 어, 영화도 보고 체육도 하고 명상도 하고 수학 심화, 수학 심화, 수학 심화, 수학 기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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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학 기출. 이러면 되겠지? 선생님, 선생님, 이것 좀 보세요. 재밌겠죠? 탐구 십오 플러스 십오 점 이상? 아이. 팝콘 먹으렴. 냠냠. 얘 내준다. 얘네들은 놀라. 명상. 스트레스를 풀려. <laughs> 어허, 누가 공, 낙서를 하나. 어허! 어, 발표하렴. 어허, 누가 낙서를 하냐. 어, 찬란이, 어? 찬란하구만. 옆으로 좀 가줘. 부담스러워.
나도 무서워.
부담스러워. 일단 약간 빨리 할 수도 있어요. 일 점 오 배에서.
내 돈.
자, 일단 열심히 하도록 할게요. 어, 벌써 끝났어.
내가 한번
너도 깔아.
갈 수가 없죠.
그리고 수학도 해야 하니까.
나라면 이렇게 하겠다.
음.
까닥까닥까닥.
자, 됐다. 쌤, 진짜 해줄 거예요? 아, 그만해! 영어 십오 점, 오케이. 영어도. 아, 좀 기분, <laughs> 그만해!
야, 홍진.
응?
야, 우리 동생이 한 거 타볼래?
아니, 지금 방송 중인데.
롤커. 미치고 팔짝 뛰겠다.
어허, 누가 낙서를 하나 책에, 어허, 어허! 공부를 해야지. 어, 그래, 그래.
다온이는 잘못한 거 없어, 하나도?
다원이?
응.
다원이는 공부 열심히 잘하고 있어. 다원이 진짜 조금 조금씩 책을 읽어.
책을 읽고 있어, 그냥.
그럴 걸려. 띵동 문을 열어라.
주말에는 수업이 없대요. 그래서 귀가를 해야 하는데 학교를 출근해야 해. 회의를 해야 하거든. 이번 교직원 회의에서는 효율적인 탐구 수업에 대해 고민해 봅시다. 탐구 이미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일반 수업을 진행하는 게 도움이 되리라 생각해요. 다음, 다양한 학생들이 수업에 참여할 수 있, 있는 보편적인 수업이니까요.
왜?
그렇다면 이번 주 일 교시에는 탐구 일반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죠. 휴식을 조금 더 주자. 그리고 영어야.
안 돼, 불쌍해, 애들.
아니야.
어, 이거 내 걸려. 구글로 왜 들어가니?
오케이.
뚜두두두두두. 음, 그리기를 해보. 피치 그려봐지, 어, 올리브.
선생님 궁금한 거 있으면 저를 찾으세요.
전 리피치 그려볼게요.
제가 웬만한 소식들을 다 알, 알아요.
어,
아, 좀 그만 좀.
피치는 이렇게 얼굴이 동글동글하고
선생님. 아, 기다려봐.
귀도 어?
선생님, 선생님 죄송해요.
알았어, 안 그래? 머리
선생님 죄송해요. 수업에 방해된다는 건 알지만 버려진 고양이가 임시보험, 고양이를 임시보호자 차 데려와 버렸어요. 음, 선택지가 있다. 그럼 다 같이 다 함께 고양이를 맡아줄 사람을 찾아 떠나자. 아, 찾아 나서자. 일단 교, 교무실에 두고 수업은 정상적으로 진행하도록 하자. 고양이를 맡아줄 사람들을 찾아야지. 너무 귀여워.
음, 이렇게
와, 감사합니다, 선생님. 학생들과 길거리로 나가 하루 종일 고양이 보호자를 찾았습니다. 모든 학생들의 스트레스가 오십 감소되었습니다. 근데 고양이 너무 귀여워서 이거 주인 안 데려와줘도 될 것 같아. 너무 귀엽지?
음
귀염귀염.
이렇게
두 마리나.
제가
한 번 더 이렇게 해보자.
피치 몰래
음. 선생님 감사합니다. 오, 성공했어! 나 테, 테스트. 나 이거 처, 처음 성공함. 예.
그리고 입술은
야. <laughs> 뭐야 이게. <laughs> 좀 이따가 보여줄게요. 이거 카메라로. 어, 십오 분 넘.